귀간조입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 노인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요실금 문제예요. 1. 침상안정을 하게 한다. 2. 진정제를 복용하게 한다. 3. 낮 동안 수분을 제한한다. 4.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 5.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준다. 정답은요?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이게 좋고요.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또는 케겔 운동을 하게 한다. 요런 답이 좋습니다. 요실금이 있다고 침상 안정, 맨날 침대에 누워있을 수 없거든요. 진정제 도움되지 않아요. 수분은 계속 먹어도 됩니다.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주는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소변 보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배뇨 훈련을 하게 한다 이런 거예요. 요실금 하면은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케겔 운동이 좋고요. 변비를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먹인다, 뭐 이런 거. 체중 조절한다, 살 뺀다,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배뇨 훈련을 한다. 다량의 구토 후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차고 축축한 피부, 딱 끝났죠. 빈호흡, 저혈압. 쇼크의 어떤 특징이에요. 가장 먼저 1. 다리를 올려준다. 2. 위세척을 준비한다. 3. 냉요법을 적용한다. 4. 하지를 마사지한다. 5. 식염수를 투여한다. 1번 다리를 올려준다. 쇼크하면 무조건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Trendelenburg position, 다리를 위로 올려준다입니다. 쇼크는요, 순환이 부족해서 생깁니다. 그래서 다리를 위로 올려줘서 다리 끝에 있는 말초에 있는 피까지 심장, 중심, 정맥 앞쪽으로 모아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펌핑이 잘 돼서 오히려 순환이 잘 된다 이 얘기입니다. 쇼크는 산소 부족 또는 혈액 부족이니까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줘서 순환이 잘 되게 해준다. 쇼크 자세 다리를 올려준다. T position, Trendelenburg position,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다 같은 말이에요. 뇌나 심장과 같은 가장 중요한 장기로 혈류를 많게 해주는 자세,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려준다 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에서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라는 음성 지시를 듣고 그 다음 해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은 1. 가슴 압박을 지속한다. 2. 인공호흡을 2회 실시한다. 3. 경동맥의 맥박을 확인한다. 4. 대상자에게서 손을 떼고 물러난다. 5. 어깨를 두드리며 대상자의 반응을 확인한다. 정답은요? 대상자에게서 손을 떼고 물러난다입니다. 리듬을 분석합니다 하면은 모두 물러나세요. 아무도 만지면 안 돼요. 왜? 이 심장 리듬이 누워있는 대상자의 심장 리듬만 분석해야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 그 사람을 만지고 있으면 섞이죠. 그래서 대상자에게서 다 손을 떼고 물러나야 되는 게 바로 이 리듬 분석할 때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어디다 붙여요? 오른쪽 왼쪽. 우리 눈의 왼쪽 오른쪽이지만 이 대상자 기준이에요. 누워있는 사람 몸 오른쪽 이 빗장뼈, 쇄골뼈 아래 하나 붙이고요. 왼쪽 젖꼭지 겨드랑이 아래 붙입니다. 우리 보조석에 앉아보세요. 자동차. 안전벨트 위에서 아래로 하죠. 그 순서예요. 충격 버튼 누르기 전에 모두 물러나세요. 이게 그렇게 국가고시에 잘 나오는데 맞추셔야겠죠? 의료 종사자와 일반인 구조자가요, 심폐소생술을 할 때 빠지는 게 있어요.
일반인이 지나가다가 길거리 쓰러져 있는 사람은 가슴 압박만 하셔도 돼요. 인공호흡까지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그래도 살릴 수 있다라는 거. 의료 종사자는 뭐 인공호흡, 가슴 압박 다 합니다. 독사에게 다리를 물렸을 때 응급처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수분 섭취를 격려한다. 2. 환부를 부목으로 고정한다. 3. 환부의 하부를 압박대로 묶는다. 4. 환부를 심장보다 높게 위치시킨다. 5. 환부를 얼음으로 직접 문질러준다. 정답은요? 환부를 부목으로 고정한다. 움직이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부러졌을 때만 부목 고정이 아니에요. 웬만하면 움직이지 않는다. 이래서 부목을 고정한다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교상, 물리는 거예요. 개한테 물려도 교상, 뱀한테 물려도 교상, 벌한테 물려도 교상입니다. 환부를 움직이지 않는 게 중요하죠. 부목으로 고정한다. 또는 환부를 심장보다 낮춘다. 높이면은 혈액순환 다 돼가지고서는 뱀독이 퍼질 거 아니에요. 물 마셔도 안 돼요. 독이 퍼지니까. 우리가 염증에는 물을 마셔서 몸 밖으로 빼지만 이게 독이잖아요. 물 마시지 않습니다. 얼음찜질 하지 말래요. 없어졌어요. 왜? 뱀에 물렸을 때 얼음찜질 하지 않는 이유는 독소를 비활성화시키지 못하고 조직 괴사의 위험성이 상승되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뱀에 물렸어? 에피네프린 즉시 주사합니다. 왜? anaphylactic shock 올 수 있으니까. Anaphylactic shock를 같은 말로 급성 중증 과민증이라고 바뀌었죠? 이렇게 나와도 아셔야 돼요. 벌에 물린 뒤 침을 뺐어. 요때는 얼음찜질 되나 안 되나? 됩니다. 뱀만 얼음찜질 안 하는 거예요. 5개월 된 영아의 맥박을 안정시에 측정한 결과 중 간호사에게 즉시 알려야 하는 경우는 즉시 보고해야 되는 경우 문제가 있을 때죠. 1. 60회 분당, 2. 80회, 3. 100회, 4. 120회, 5. 140회. 정답은요? 1번 60회. 문제가 있는 거는 60회라. 1. 60회 분당, 2. 80회, 3. 100회, 4. 120회, 5. 140회. 정답은요? 1번 60회. 문제가 있는 거는 60회라 이거예요. 영아의 정상 맥박은 몇에 몇일까요? 정상 범위 1분에 80에서 160회입니다. 성인은요? 60에서 100회죠. 신생아는 120에서 140회. 이거 외우기 어려우시죠? 성인은 60에서 100회. 이 정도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60에서 100회의 더블 두 배는요? 120에서 200회죠. 근데 신생아는 120에서 140회예요. 그래서 시작점만 아시면 돼요. 아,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이는 성인보다는 맥박이 두 배야. 그런데 영아는 좀 떨어졌어. 80이야. 60, 80, 120. 요 앞머리만 기억하세요. 60, 80, 120. 그래서 영아는 80부터니까 60회면은 너무 서맥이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보고한다 이겁니다. 맥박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거, 국가고시에 거의 매번 나오는 거 심첨 맥박입니다. 위치가 어디냐?
손으로 짚은 이 위치예요. 이게 어디야? 이 환자 기준으로 이 환자의 좌측 중앙의 쇄골선, 쇄골 아시죠 여러분? 쇄골 아래서 쭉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그리고 늑간골이 만나는 지점인데 몇 번째 늑간골? 네다섯 번째 늑간골. 그게 바로 이 위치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왼쪽의 쇄골의 중앙선에서 쭉 밑으로 내려오고 늑간골 1, 2, 3, 4, 5. 여기 중간, 여기 조금 밑으로 쳐졌는데, 예, 여기가 심첨 맥박이라는 거. 4, 5 요거를 기억하세요. 어디서 3, 4번을 본 것 같은데 요추천자. 요추천자는 3, 4번에서 지주막하강에서 물을 뽑는 것입니다. 심첨 맥박은 4, 5번. 심첨 맥박을 측정하는 경우 요골 맥박이 비정상일 때, 또 여기다가 석고붕대로 인해서 접근이 안 될 때, 간헐적인 부정맥일 때 심첨 맥박을 측정합니다. 심첨 맥박의 측정 부위는 부정맥 있으면 1분 내내 측정한다. 심첨 맥박은 부정맥이나 빈맥일 때 한 명이 1분 내내 맥박수, 맥박의 강도와 규칙성을 평가한다. 이런 게 국가고시에 나오는 기출 지문이에요. 문제 맞춰보세요. 부정맥에 있는 성인 환자의 맥박을 정확히 측정할 부위는 심첨 맥박이다. 문제, 맥박의 결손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요골 맥박과 동시에 측정해서 비교해야 되는 거 심첨 맥박이다라는 거. 60초 동안 심첨 맥박을 측정한다. 심첨 맥박은 15초 재고 곱하기 4가 아니에요. 60초, 1분 내내 측정한다 이겁니다. 환자가 눈치채지 않게 측정해야 되는 활력 징후는 너무 쉽다. 환자 모르게 측정하는 거 호흡이죠. 왜 그래요? 호흡수 측정할게요 하고 환자 가슴을 쳐다봅니다. 그래서 숨 쉬는 걸 봐갖고 측정해야 되는데 환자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호흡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환자 모르게 측정합니다. 어떻게 모르게 측정해요? 맥박 좀 잴게요 하고 요골 동맥에다 손을 올려요. 맥박 다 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환자 힐끔힐끔 <laughs> 보면서 호흡수를 측정하는 거예요. 위로 한 번, 아래로 한 번 이렇게 해서 두 번이 아닙니다. 흡기와 호기를 합한 게 1회 호흡수예요. 가슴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게 1회 호흡수라는 거예요. 지금 그 파트에서 국가고시에 나올 만한 문제를 제가 다 찝어드립니다. 비법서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뭐 변두리 요점 정리 안 되어 있습니다. 국가고시에 빈출되는 거 이론만 추렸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신청해서 합격점을 안전하게 넘으세요. 환자의 일상적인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가능하면 환자 스스로 먹게 한다. 2. 상처 소독은 식사 직전에 시행한다. 3. 연하곤란이 있으면 죽보다 맑은 미음을 제공한다. 4. 똑바로 앉아 목을 뒤로 젖힌 자세에서 음식을 먹게 한다. 5. 음식물이 완전히 넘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음식물을 제공한다. 옳은 것은요? 가능하면 환자 스스로 먹게 한다. 잔존 기능을 유지하게 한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상처 소독 식사 직전에 하면 입맛이 떨어져요. 연하곤란 있으면 맑은 미음보다는 죽, 건더기가 있는 연식이 더 좋죠. 똑바로 앉아서 목을 뒤로 젖히면 이게 먹을 수가 있나요? 고개를 숙여야지 기도 흡인이 방지된다. 사레가 안 걸린다. 음식물이 완전히 넘어가고 나서 조금씩 먹여야 되는 거예요. 잔존 기능을 유지하게 한다. 특히나 치매 환자는 잔존 능력 활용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했던 일을요, 한 달 후에는 아예 못합니다. 그래서 노인이 낙상 예방이 중요하다고 했죠. 여러분, 운전을 하시던 분이 몇 년 안 해보세요. 다시 운전하려면은요, 어려워요. 잔존 능력이 그만큼 유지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공부도요, 안 하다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근데 하다 보면은 또 할만해집니다. 잔존 능력을 유지하세요. 간호조무사 공부 시작하면서 너무 힘들지만 이거 습관돼가지고 책도 읽고 내 시간을 뭔가 타이트하게 활용하시는 분들, 간호조무사 자격증이 끝나고 취업을 하시거나 또 취업을 안 하시더라도 또 다른 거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던 거는 계속할 수가 있어요. 잔존 능력을 유지하셔야 돼요. 장기간 입원한 환자 어디를 지지하냐? 마비된 쪽을 지지해주고 저작이 편한 쪽으로 식사하게 한다. 한마디로 건강한 쪽으로 밥 준다 이겁니다. 건강한 쪽으로 휠체어 대주고 건강한 쪽으로 이동 변기 대주고 건강한 쪽으로 지팡이를 대주는 것입니다. 이 편마비 환자, 지팡이는 고사하고 연필도 못 잡거든요. 건강한 쪽으로 짚는 거예요. 편마비 환자는 건강한 쪽을 아래로 하고 옆으로 눕혀준다. 왜? 짚고 일어날 때도 건강한 쪽으로 짚고 일어나고 아래로 눕힐 때도 건강한 쪽을 바닥 쪽으로 해주는 거예요. 귀 수술했어. 수술한 쪽이 어디예요? 수위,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아래쪽은요, 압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건강한 쪽이 항상 아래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귀에서 삼출물이 나와 농흉 환자야 그러면은 그쪽이 바닥으로 가는 거예요. 고름 나오니까. 의식이 있는 부동 환자에게 침대용 일반 변기를 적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의식은 있고 부동 환자 못 움직여요. 침대용 일반 변기가 뭐죠? 간이 변기입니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거. 1. 배변이 끝날 때까지 옆에서 변기를 잡아준다. 2. 변기를 대어준 후 침대 머리를 엉덩이보다 낮게 해준다. 3. 한 손으로 다리를 들고 엉덩이 밑으로 변기를 밀어넣는다. 4. 변기의 낮고 둥근 부분이 환자의 발 쪽으로 향하게 대어준다. 5. 측위에서 변기를 댄 후 앙아위로 돌려눕히면서 엉덩이가 변기 위로 올라가게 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여러분, 보기를 읽으면서 멍하니 읽으면요, 두 번 읽어야 돼요. 시간 없거든요. 우리는 105문제를 105분 내에 문제도 풀고 이 클릭까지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검토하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한번 보기를 볼 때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측위에서 변기대고 앙아위로 돌려눕힌다 이거예요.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가지고 번쩍번쩍 들어요. 손목 나갑니다. 수근관 증후군 와요. 어깨 나가거든요. 1. 배변이 끝날 때까지 옆에서 변기를 잡아준다. 이거 부담스러워서 대소변 보겠어요? 이 대소변이 얼마나 치욕스럽습니까? 옆에 사람 있으면 사실 보기가 어렵고 웬만하면 자리를 비켜준다. 그리고 주변이 너무 조용하면 안 돼요. TV라도 틀어줘서 내가 이 가스 소리 이런 거 안 나게끔 좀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배변이 끝날 때까지 옆에서 변기를 잡아주면 안 된다라는 거. 이게 또 요양보호사에서는 어떻게 나오냐? 대상자가 대소변을 보는 동안은 밖에 나가 있는다. 이런 것이 답입니다. 변기를 대어주는 침대 머리는 올려줘야 돼요. 우리가 변기를 대어주든 대소변을 보든 아기를 낳든 밥을 먹든 항상 상체가 올라가져 있어야 힘을 줄 수가 있다.
한 손으로 다리를 들고 엉덩이 밑으로 변기를 밀어넣는다? 뭐 힘이 그렇게 좋아요? 아니에요. 항상 부동 환자 못 움직이면 측위로 그 다음에 밑으로 넣고 앙와위입니다. 환자가 협조가 가능하다면 엉덩이 좀 들어봐 주세요 하고 쏙 집어넣을 수가 있지만요. 변기의 낮고 둥근 부분이 환자의 발 쪽으로 향하게 돼준다? 약간 이겁니다. 낮고 둥근 부분이 허리 쪽으로 가고요. 이게 조금 높은 부분이 밑으로 와야 대소변이 새지가 않는 거예요. 반대예요. 침대용 변기에는 간이변기와 이동변기가 있어요. 간이변기는 바로 그림 보신 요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 요강 같은 개념이죠. 이동변기는요? 의자예요. 의자. 움직일 수는 있어. 근데 화장실까지 걸어가다 넘어질 수가 있어. 침대 옆에다가 가까이서 볼 수 있게 놓는 게 이동변기입니다. 변기 대여준 후 금기가 아니라면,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면, 예를 들어서 요추천자 있어 그러면 금기예요. 그때는 그냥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대소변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침상머리를 올려줘야 대소변 보기가 용이하다 이겁니다. 위관 영양 시 주사기로 흡인한 위 내용물을 위로 다시 넣는 이유는 1. 기도 흡인 예방, 2. 위장관 출혈 방지, 3. 복부 팽만감 완화, 4. 미생물 전파 예방, 5. 전해질 손실 방지. 정답은요? 5번 전해질 손실 방지죠. 위관 영양할 때 주사기로 왜 흡입해서 빼놔봐요? 이게 지금 위로 음식을 넣어야 되는데 혹시 폐로 넣으면 큰일 나니까 음식을 조금 빼봅니다. 그랬을 때 음식물이 나오면 다시 집어넣어요. 왜? 전해질 손실 방지를 위해서. 위관 영양, 콧줄로 밥 먹는 겁니다. 비위관, 코위자예요. 관을 통해서 먹는 거 관급식이라고 합니다. 현실에서 뭐 콧줄만 꽂지는 않아요. 위 있는 쪽에 몸통에다가도 구멍을 뚫습니다. 이것은 위관 영양이라고 하지 않고 다른 용어를 써요. 흡인을 해봤는데 100ml 이상이 나왔어. 그러면 다시 집어넣어 줍니다. 전해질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섭취량과 배설량을 생각해 보세요. 섭취량이 계속 이렇게 빼내면은 너무 줄니까 전해질 손실이 된다 이거예요. 이 영양액이 이 유케어 같은 유동식을 많이 집어넣거든요. 물론 관급식이라고 합니다. 관을 줄로 주는 것을 관급식이라고 하는데 분당 50cc 이상 주입되면 안 돼요. 구토하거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넣는다는 의미예요. 50cc 이상 넣으면 안 된다. 1분당. 위관의 개방성 유지를 위해 영양액을 공급한 후에 물을 넣는다. 한 30ml. 한마디로 설거지 개념입니다. 이 위관 콧줄 꼽은 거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관이 막히면은 안 되죠. 하루에 적어도 두 끼는 먹이니까, 뭐 두세 끼 먹이니까요. 물을 집어넣어서 이 관을 깨끗하게 청소한다. 그것을 위관 개방성 유지라는 표현으로 하는 거예요. 비위관 영양, 위관 영양을 주입할 때는요. 상체가 올라가 있는 게 좋아요. 반자위, 파울러스 체위 또는 머리를 위보다는 높게 한다. 30분 앉아 있는 게 좋다. 이 주입 용기는 몸보다 높아야겠죠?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한 50cm 정도, 1m보다는 적다라는 거. 위관 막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주입하는데 찬물이 아니에요. 미온수.
30에서 60cc. 문제가 생기면 중단하고 보고한다. 구토와 청색증이 나타나면 중단한다 이거예요. 위관 길이도 물어보죠. 코끝에서 귀, 귀에서 검상 돌기까지의 길이를 측정한다. 단순 도뇨의 방법으로 옳은 것은? 도뇨가 뭐예요? 소변을 빼는 겁니다. 단순하게 줄 꽂고 소변 빼는 게 단순 도뇨. 계속 소변줄을 꽂고 있는 게 유치 도뇨예요. 1. 여자는 도뇨 시 앙와위를 취하게 한다. 2. 도뇨관은 허벅지 안쪽에 반창고로 고정한다. 3. 음순을 벌린 손은 도뇨관이 삽입될 때까지 유지한다. 4. 남자는 요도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으면서 소독한다. 5. 도뇨관을 살짝 잡아당겨 풍선이 방광 안에 있는지 확인한다. 정답은요? 음순 벌린 손은 도뇨관 삽입될 때까지는 벌리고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여자는 도뇨할 때 배횡와위죠. 남자는 그냥 앙와위로 누워 있어도 되는데 이 생식기 구조의 차이에 의해서 여자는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려야 생식기가 보이기 때문에 배횡와위입니다. 배뇨. 단순 도뇨와 유치 도뇨가 있어요. 단순 도뇨는 소변줄을 꼽아서 일시적으로 한번 소변만 빼주는 겁니다. 이거는 잔뇨량을 확인하거나 방광을 비우기 위해서 또는 소변을 못 보는 경우에 이제 방광이 팽만되니까 이럴 때 일시적으로 소변을 빼주는 게 일시 도뇨, 단순 도뇨예요. 무균적인 소변 검사물을 일회성으로 수집하기 위해, 여기서 포인트는 일회성 수집입니다. 단순 도뇨를 한다 이거고요. 여자랑 남자 요도구가 여자가 짧아요. 그래서 요로 감염이 잘 생기죠. 여자는 한 5cm, 남자는 한 20cm 이렇게 그냥 크게 외우세요. 거의 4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균이 감염되는 그 길이가 여자가 더 짧아서 요로 감염은 여자가 더 쉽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대변 봤을 때 어떻게 닦아라? 안에서 바깥쪽으로, 앞에서 뒤로, 항문이 맨 마지막으로 닦아줘라 그랬어요. 이게 항문에서 요도질로 닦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얼마나 그 감염이 되겠습니까? 그쵸? 예, 남자 귀음치항, 귀음치항, 귀두가 이 앞쪽이에요. 그 다음에 음경이 이 길이 있는 부분, 치골, 뼈죠? 항문 이렇게 닦아라 이거예요. 뭐 귀두, 음경, 음낭도 사실 다 닦아줘야 되는데 순서로 국가고시에서는 귀음치항, 귀두, 음경, 치골, 항문 순서로 닦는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라. 포경 수술을 안 하면은요, 이 껍데기가 이렇게 많습니다. 덮여 있어요. 포피를 뒤로 제끼고 젖힌 후에 귀두를 닦아줘라 합니다. 이것까지 해주래요. 여자 회음부 위에서 밑으로, 요도에서 항문 쪽으로, 대음순에서 소음순 쪽으로, 솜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여자 회음부 소독 순서 대소요항, 대음순, 소음순, 요도구, 항문. 남자 회음부 귀음치항, 귀두, 음경, 치골, 항문입니다. 외과적 무균술 원칙상 멸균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물품은 1. 시야를 벗어난 수술기구, 2. 개봉한 흔적이 있는 주사바늘, 3. 다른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4. 알코올로 소독한 피부에 닿은 이동겸자, 5. 멸균포의 가장자리 안쪽 1cm에 놓아둔 생검 바늘. 정답은요? 3번 다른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멸균 플러스 멸균만 멸균 상태고요. 멸균과 소독이 만나면 소독으로 하향 조정되는 거예요. 시야를 벗어난 수술기구, 시야를 벗어나면 안 돼요. 가슴과 이 허리, 이 중간에 있어야 되죠. 개봉한 흔적이 있으면 이건 이미 오염됐다. 알코올로 소독한 피부에 닿은 이동 겸자, 소독으로 이미 하향 조정됐어요. 멸균이 아니에요. 멸균포의 가장자리도 멸균이 아닌 걸로 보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보면 멸균 문제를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담 조금만 할게요. 인생을 열심히 살려고 하고 나한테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어 하고 그리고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정말 좋은 영향력을 받습니다. 그런데 매사 부정적이고 우울하고 자기 앞가림하는 것만 신경 쓰느냐고 전혀 그냥 주변을 돌보지 않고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요. 그냥 같이 하향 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미래는 뭐다? 내 주변 5사람의 평균을 나눈 것이 내 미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멸균 상태를 유지하려면요. 멸균하고만 만나야 됩니다. 내과적 무균술과 외과적 무균술 국가고시 거의 매번 나오니까 요거 짚어드릴게요. 손 씻기로 적용해 볼게요. 내과적인 손 씻기가 뭐고 외과적인 손 씻기가 뭐예요? 그냥 우리가 손을 깨끗이 씻는 거, 그냥 소독의 개념이죠. 이거는 내과적인 무균술로 생각하시고요. 외과적인 손 씻기, 수술할 때 이렇게 손 올리고 씻는 거. 이거는 멸균, 무균이 돼야 뭐 개복 수술하고 하는데 균 들어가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외과적으로 손 씻는 것입니다. 멸균과 멸균이 만났을 때만 멸균이다. 예를 들어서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이게 무슨 어떤 의미예요? 이게 바로 외과적인 무균술이에요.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손가락이 위에 있다 이 얘기예요. 손이 아래에 있다? 내과적입니다. 팔꿈치가 손보다 아래로 가 있다? 팔꿈치가 아래로 가 있다? 이게 외과적이라는 의미예요. 말이 변형돼도 아셔야 되죠? 외과적 무균술의 원칙. 멸균 물품이 시야에서 벗어난 것은 오염된 것으로 간주한다. 멸균과 멸균되지 않은 물품과 접촉하면 오염된 것이다. 멸균 영역의 가장자리는 균이 있다고 간주한다. 소독포를 폈을 때 가장자리에 늘어진 부분은 오염이라고 봅니다. 또 가운의 앞면 중에서 허리 아래나 뒷면, 소독포의 외면은 오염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만 항상 멸균이다. 이렇게 보세요. 또 뭐 내과적 무균술, 수술 시, 시술 시 어떨 때가 내과적 무균술이고 어떨 때가 외과적이냐 비법서를 한 번씩 읽어보세요.
좋아요 누르면 합격!